네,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운주 전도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네, 오늘 청소년부 한 해 동안 지낸 영상도 보고 특송도 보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네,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물론 영유아부나 아동부만큼 그렇게 깜찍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너무나 예쁘고 보기만 해도 흐뭇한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청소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물질과 헌신 등 여러 가지 모습으로 섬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우리 아이들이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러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이렇게 해맑아 보이지만 사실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그 세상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녹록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보아도 기독교인 수 계속 줄고 있고 교인에 대한 인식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세속주의의 물결로 인하여 교회의 가르침을 그렇게 권위 있게 여기는 분위기도 아닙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교회에서보다 친구와 유튜버, SNS를 통하여서 가치관을 형성하기 쉬운 시대죠. 재미있는 것은 너무나 많고 유혹거리도 많은 시대입니다. 이뿐만 아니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뜨거웠던 올 여름이 알려주듯 기후 위기부터 시작해서 출산율 저하, 경제 위기, 노인 빈곤율 등은 이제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앞으로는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크고 우리 학생들은 그것들을 다 짊어지고 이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어렵고 앞으로 더 어려워질 거라 전망되는 시대 가운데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염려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어려운 시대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커다란 역할을 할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이기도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대를 위로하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갈 때 이 시대를 오히려 치유하고 밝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신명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다음 세대에게 남긴 설교입니다. 성도님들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걸 아실 텐데요. 그래서 신명기는 또한 다음 세대에게 남기는 유언과 같은 그런 설교이기도 합니다. 모세는 이러한 유언과 같은 설교를 통해 이스라엘이 큰 나라, 큰 백성이 될 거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겨우 40년 전에 노예에서 해방된 그런 이스라엘인데 그 나라를 보고 큰 나라가 될 거라고 모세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째서 그런 것일까요? 오늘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특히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큰 사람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대 속 큰 사람 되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에 큰 어른, 큰 백성이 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시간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늘 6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먼저 지켜 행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지켜 행해야 할 것은 규례를 말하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명시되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규례들, 그리고 앞으로 전해들을 신명기에 나오는 모든 규례들을 일컫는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지켜 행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너무나 단순하지만 우리가 쉽게 망각하는 사실 하나를 지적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그저 보거나 듣는 것이 아니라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 사실 어렸을 때부터 지적 욕구가 꽤나 강한 아이여서 이제 나름대로 성경도 열심히 읽고 신학서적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나름 읽어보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같이 이제 그 신앙생활 했던 그런 친구들 중에는 제가 신학에 대해서는 가장 잘 알았을 겁니다.
근데 저랑 친한 한 교회 동생은 책도 안 읽고 공부도 잘 안 하는 동생이었는데 저보다 당연히 신학이나 성경에 대해서도 잘 몰랐습니다. 근데 그 동생을 볼 때마다 감동을 느끼곤 했었는데 그 동생은 하나를 알려주면 그 하나를 알기 위해, 그 하나를 하기 위해서 진짜 애를 썼던 친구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10개를 알면 그중 두세 개를 실천하려고 하는데 그 친구는 두세 개를 알면 그 두세 개를 실천하기 위해서 무지 애쓰는 친구였던 것입니다. 그 친구를 만나고 그렇게 애쓰는 모습을 보면은 때로 감동이 밀려오곤 했습니다. 이제 사역을 하게 돼서 자주 보지는 못하는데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 친구는 또한 고민을 나눠주었습니다. 무슨 고민인가 진지하게 듣는데 집에 가는 길에 노숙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계속 신경 쓰인다는 건데 어떻게 도와줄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하나의 풍경처럼 지나가면 그만인 것을 교회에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걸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저한테 상담하듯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렇게 진지하게 자기 삶에서 가르침 그 하나를 살아내기 위해 씨름하고 있는 동생의 모습을 보면서 묘한 감동과 찔림을 얻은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동생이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동생이 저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님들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얼마나 애쓰고 계신가요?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지켜 행하라. 그저 듣는 것이 아니라 지켜 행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큰 나라 사람이라고 일컬을 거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 그저 듣고 지식만 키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지켜 행하는 사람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또 큰 나라 백성이라 일컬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지켜 따라야 할 그 하나님의 가르침 자체가 너무나 공의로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4장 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규례와 법도, 가르침은 공의롭습니다.
여기서 공의에 해당하는 단어에 대해 좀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은 짜디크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했는데 째다카라는 단어의 형용사형입니다. 그럼 째다카가 무슨 의미냐 했을 때 보통 공의, 의, 정의 같은 단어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정의하면 먼저 떠오르는 심판하는 정의, 징벌하는 정의. 그런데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을 회복하는 정의, 다른 사람을 풍요롭게 하는 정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정의, 이런 걸 뜻할 때 째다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은 째다카, 즉 공의로워서 다른 사람을 회복시키고 어려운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며 다른 사람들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라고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노아라는 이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늦게 전해 들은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부부가 임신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아마 이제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갑자기 고백을 했는데요. 네. 나중에 아이 이름을 노아라고 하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노아라는 이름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의 의미가 너무 좋기 때문이에요. 제가 그 의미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5장 29절입니다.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노아의 이름은 안위입니다. 그 시대를 안위하라고 해서 그렇게 노아라 지어준 것입니다. 성경은 노아가 당대 의인이었다고 하는데 의인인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주받은 땅에 수고롭게 살아가고 이제는 땅 위에 악이 가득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해를 가하고 모두가 힘들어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저 그냥 모든 규례를 다 지켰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라 그 이름의 뜻처럼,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째다카의 의미처럼 그 시대를 위로하고 그 시대에 아파하며 그 시대를 회복하기 위해 애썼기 때문에 노아를 의인이라 한 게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노아와 같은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기독교인이라고 나만 옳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은 정죄하는 그런 의가 아니라 그 시대에 함께 아픔을 느끼며 다른 사람을 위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일으켜 세워줄 줄 아는 그런 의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하나님의 가르침을 지켜 따르되 그 가르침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노아와 같이 이 시대를 위로하고 일으켜 세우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 시대는 우리 교회를 일컬어서 큰 어른과 같은 큰 백성으로서 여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큰 나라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까이 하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하나님의 의로운 가르침을 지켜 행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형식적으로 하는 제사들, 그리고 삶이 동반하지 않는 제사들 싫어하십니다. 저희 청소년부도 지금 예레미야에 대해 계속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성전 설교에 대해서 아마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삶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 제사, 그 기도 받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마음 가지고 공의로운 가르침을 지켜 애쓰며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이 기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나의 친구, 나의 동역자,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공의에 대해 많이 이야기했는데 저는 이 공의의 관점에서 우리 교회가 이 시대의 아픔에 공감하며 이 시대를 위해 더욱 중보하는 교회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때 저는 전도왕이라고 불렸었는데요. 청소년 때 거의 한 10명 정도를 이제 전도했었습니다. 그때 생각해보면은 기도 수첩 막 들고 다니면서 안 믿는 친구들인데도 그 친구들의 기도 제목도 물어보고 어려운 거 물어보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런 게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자기는 안 믿지만 뭔가 이제 어려운 거 얘기도 하고, 나는 이제 잘 믿는다는, 이제 하나님과 좀 잘 믿는다는 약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우리 교회에 같이 오고 그랬었는데, 이처럼 우리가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그들이 우리를 볼 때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으로 여기고 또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큰 어른과 같은 존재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저도 오히려 옛날에 비해 그런 열정이 조금 식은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청년부 수련회 때 침묵으로 몇 시간씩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다시 진짜 기도의 열정을 회복시켜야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시대의 아픔을 위해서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 친구들, 가족들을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그들의 어려움을 헤아리며 중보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회복되고 사회에서 큰 사람, 큰 어른과 같은 존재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두 가지 나누는데, 우리 공의로운 규례 지키며 살아갔으면 좋겠고, 또 우리 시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이 시대에 조금 어려울지라도 또한 조금은 소수일지라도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 일컬어지고 큰 어른이라, 큰 존재라 그렇게 일컬어질 줄 믿습니다.